이스라엘 의회 해산을 막을 수 있는 법안이 지난밤 극적인 투표 후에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2년 동안 벌써 네 번째인 3월 23일에 총선거를 해야 합니다. 이 마지막 교착 상태는 연립정부가 2020년이나 2021년 예산안을 통과시키지 못한 것에 기인한 것입니다. 이는 작년부터 리쿠루드 당과 청백당 사이의 합의를 방해하는 최대 약점이 되어왔습니다. 정부의 해산을 야기한 이 예산안 연기 투표는 47명의 찬성, 49명의 반대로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몇 명의 청백당과 리크루당 의원들이 당 의견에서 벗어나 투표를 했고 법안 신청을 기각시켰습니다. 이제 양당은 다가올 선거 캠페인을 준비해야 합니다. 네타네오 총리가 저녁 투표 전에 말한 내용입니다. 지금은 선거를 할수 없는 때입니다. 선거를 하게 된다면 책임져야 합니다. 불행히도 베니간츠가 이러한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는 합의를 이루었고 중요한 합의점에 대해 협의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베니간츠가 압력에 굴복하여 마음을 바꿨습니다. 그는 그의 당 청백당을 잘 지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4명의 의원이 당의 의견에서 벗어나 예산안 연기를 반대했는데요. 반대 의견을 말한 의원 중한 명인 리쿠르 당원이 미카엘 슈르는 총 선거 전 자신은 당을 떠나 기도원사가 이끄는 새 희망당에 입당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현 정부가 부끄러운 쇼를 하고 있다며 자신은 당에서 나와 최근 리쿠르 당에서 탈퇴한 기도원사가 이끄는 당에 합류하겠다고 트위터를 통해 밝혔습니다.